안녕하세요. 우리개연구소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어린 시절 전혀 관리받지 못하고 학대받던 강아지 마스를 구조해 입양한 가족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이박 삼일 교육과정을 함께 보며 지난 별이의 영상과 어떤 행동이 다른지 관찰해보고 강아지의 양육이 케이스별로 어떻게 달라져야 하는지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마스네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다 풀어주세요. 이름이 뭐예요?
마스요.
마스. 마스. 이빨은 다 빠졌냐?
지금 빠지고 있는
네, 밑에 두 개랑.
어, 무서워. 더 줄까? 마스. 더 줄까? 우리 애기. 어떻게 하면 먹을까? 아, 앉아나는구나. 응? 여기로 오신 이유가?
진돗개를 관련해서 막 검색을 많이 했거든요.
음, 언제 데려오셨어요?
이제 한 달 됐어요, 딱.
한 달?
음.
뭔 놈이 애를 그렇게 혼을 내고 길렀대?
처음에는 다리 상처도 있었고, 그래서 막 씻기지도 않고.
목욕은 시키면 안 돼요.
얘 데리고 왔을 때,
아, 그래요?
너무 안 좋아서?
예, 그 진드기도 막 붙어, 엄청 붙어 있었거든요.
네. 너무 많았고,
그래서 여기 입 옆에도 원래 주둥, 그 뭐야, 진드기가 오래 붙어 있어가지고 떼서,
떼어내니까 상처가 이렇게 깊었어요. 귀 안에도 막 엄청 많았고. 처음에는 저희한테 오지도 않았었어요.
근데 많이 맞았는데 뭐.
그리고 제가 막 안으려고 하면은 사스라치게 놀래고.
아니 지금 지금 내가 무게중심 조금만 움직여도 뒤로 도망가잖아요.
음.
사람 손이 겁나는 거지. 마스 이리 와. 이리 와. 우리 착해. 아이고 이쁘네 우리 강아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음,
먹을 거 주면서 칭찬하면서 살짝살짝 건드리는, 자꾸 이제 늘려가시는 거지.
음,
그러니까 사람 손을 무서워하는 애는 간식 주면서 만지는 거.
음,
이, 딴 데 만지면, 머리 만지면 안 되고, 뺨하고 목 밑에. 그리고 애기가, 우리 마스가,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착해라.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자꾸 익숙해지게 점점 넓혀 가셔요. 그래서 머리는 맨 마지막에 뺨 만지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우리 애기.
음,
<laughs> 뺨 만지다가 목 밑에 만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옆구리 배 쪽으로. 아직 콜도 안 되겠네. 콜도 똑같아요. 콜도 아무것도 안 해요. 이제 좀 이따 보세요. 간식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음.
강아지기 때문에. 또 먹고 싶어서 왔어요, 우리 마스. 거기 앉을 거예요. 거기 앉을 거예요. 아이고 착해요. 아이고 착해, 우리 강아지. 아이고 착해.
많이 좋아지죠? 네.
음, 음,
금세 좋아지잖아요. 아이고 착해 우리 강아지. <laughs> 아이고 이쁘네 우리 마스. 마스 이뻐.
어,
우리 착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음. 별거 아니죠?
네.
아이고 좋아. 놓-, 놓지 마세요. 이렇게 쥐고서 만지는 거예요. 음, 기분 좋잖아요. 지금 즐거워, 자기는 지금 즐거운데 손이 싫어질 리가 없죠? 이렇게 안 어울리지 마시고 절대로 안 어울리거나 머리 만지지 마시고요.
네.
늘 좋은 데만 안 갈 거야 이제. <laughs> 안 갈 거야 이제. 아이고 좋아. 안 갈 거야. <laughs> 으이 착해 우리 마스. 안 갈 거야. 으이 착해. 괜찮아? 겨드랑이 밑에 손 들어가면 애들은 지가 안 어울릴까 봐 싫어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하면서 으이 착해. 그거 뭐 어쩔, 어쩔 건데. <laughs> 와야 되는데. 와야 되는데, 그지? 그지, 강아지야. 아이고, 이뻐, 우리 강아지. 아이고, 이뻐, 우리 강아지. 신났어. 아이고, 이뻐, 우리 강아지. 아이고, 이뻐, 우리 강아지. <laughs> 아이고. 음. 너무 애가 위축돼 있고 주눅 들어 있으니까 조금 기분 좋게 약간 우리가 도레미파 솔로 하시, 솔로 얘기하시면 돼요. 솔, 솔, 솔.
음,
얘는 학대받은 애예요. 많이 맞았고, 아, 많이 그랬던 애라서 진도 함부로 나가지 마시고 천천히 한, 한 달 걸린다 생각하세요.
네.
안아 올리기까지 한 달 걸린다 생각하시고 천천히 진도 나가세요. 간식을 많이, 마-, 많이 먹어서 뭐 변이 물러지고 이런 걸 신경 쓰지 마시고
음,
그것도 모르고 나 맨날 간식 주면서 앉아. 손 이거 가르쳤으니까.
음. 그러니까
미리 간식 꺼내들지 마시고 지가 와서 달라고 그럴 때만 꺼내는 거예요. 보고 있잖아요. 그죠? 얘는 근데 혈통이 좋은데요?
이 개를 어디서 데리고 왔는지 물어보고 싶은데,
얘는 그냥 단순한 믹스는 아닌데요.
저도 그거 많이 궁금해 했는데.
아, 얘는 저기 그 일반 개가 아니에요. 다른 명문가의 혈통을 지닌 견사 출신일 것 같아요. 어디 가서 물어보면 얘는 진돗개라 해도 돼요.
그쵸, 저. 음.
그 착한 애가
비타민 저거 잘 먹으면 회복돼요.
회복되지. 아직 사 개월이니까.
처음에는 얼굴만 커지고 몸은 진짜 너무 작았었어요.
근데 지금 얘, 강아지들은 머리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아래로 변해서 커-, 발육하고 다시 또 올라오고 이렇게 왔다 갔다 몇 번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고 있는 거예요.
하도 못 먹어서.
그러니까 잘 먹이셔야 돼요.
음,
잘 먹이셔야 돼요. 가-, 얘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요. 사람 손 겁내는 거 말고는. 뭐가 궁금해서 오셨어요?
제대로 좀 키워보고 싶어서 공부도 좀 해보고 싶고 해서.
음,
진돗개는 이제 문다 그래서
음,
왜냐면 뉴스에도 너무 많이 보고 해서 좀 제대로 길러보고 싶어서.
음. 지금은 억지로 만지지만 않으면 문제 없어요.
음,
만지는 훈련은 이렇게 제-, 제가 하-, 말씀드린 대로 하시면 되고,
간식 줄 때만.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요?
네, 산책 좀 갔다 오세요.
마스.
하네스.
해야 되지.
응.
응.
안 따라다녀?
하네스.
주인?
안 따라다녀.
네.
헐.
<laughs> 도망가요.
이리 와.
아이고 예쁘다 칭찬하고 사냈어.
아이고, 예쁘다.
마스!
이리 와.
이거 한번 하자. 하나, 마스! 마스!
이거 한번 해.
산책 가자. 아니, 산책 가자.
산책 가자.
산책, 산책 가자.
산책.
어이, 착해.
이리 와.
아이고, 착해.
하나. 우리, 우리 산책 가자.
그렇죠. 이렇게 안으셔서 하세요. 산책 가자.
아이, 이거 봐.
아이고, 착해.
가자. 아이고 이뻐.
칭찬하고.
아이고.
아이고, 좋아라, 우리 애기. 아이고, 이뻐. 이렇게 하면서 칭찬하세요.
마스! 우리 산책 가자.
아이고, 착해라.
마스, 이거, 어.
하네스부터 바꿔야 되겠다.
아이고, 왔어. 앉았어. 앉았어, 우리 강아지. 아이고, 착해.
제일 구석진 데 가서 똥 싸죠.
네. 항상 점점 더 멀어져요. 그 대변 싸는 곳이.
원래 멀어지게 돼 있어요.
음.
자, 강아지를 기를 때, 진돗개를 기를 때 가장 중요한 교육이 뭐냐면 앉아예요.
음.
그러니까 앉아라는 거는 먹이 때문에 또 앉지만 언제든지 앉으라 그러면 거리를 상관없이 앉을 수 있어야 돼요.
음.
음,
그게 그렇게 되면 나중에 얘가 무슨 공격적인 상황에서도 앉아, 엎드려까지는 기본적으로 가르쳐 놓으시면 언제, 언제든지 엎드려 그러면 엎드릴 수만 있어도 모든 상황에 다 컨트롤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음,
지금, 음.
요, 요 시기에서 언제나 앉아하고 엎드려 가르치셔야 돼요. 그, 그거를 훈련을 시켜놓으면 기억을 못 해요.
훈련소 한 군데 가서 사 일 했대.
얘가 스스로 생각해서 하게 만드셔야지. 예를 들어서 이걸 주고서 뭐 앉아 해서 그건 의미가 없어요. 들고 있으면 지가 앉아야지.
음.
이렇게 내려놓으면 지가 엎드려야지. 마스? 이리 와. 앉아. 어이, 착해. 엎드려. 엎드려. 마스? 앉아. 어떻게, 어떻게 먹을까? 어떻게 먹을까? 전혀 안 돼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걸 억지로 앉아, 엎드려 시키면 소용없어요. 그런 거는 훈련은 소용없어요. 교육으로 시키셔야지. 얘는 앉아부터 다시 교육시켜야 돼요.
음,
마스? 마스? 이리 와. 이리 와. 그러니까 안 주니까 안 오는 거예요.
음,
그럴 때는 시키려고 그러지 마시고 그냥 냅두시면 돼요. 지가 그러면 좀 이따 와요. 올 수밖에 없어요. 무관심적 한 척 하잖아요. 얘는 지금 바로 잡지 않으면 독립할 수 있는 애예요. 독립하면 골치 아파요.
음.
자꾸 의존적으로 만드셔야 돼요. 잘 때는 같이 자요?
네.
네.
등, 저 침대에서 붙이고 자요?
어, 바닥에 자다가 나중에 자기가 올라와요.
음, 자꾸 의지하게 만드셔야 돼요.
네.
집에 고양이를 두 마리가 있어가지고 <laughs>
고양이 두 마리? 나이가 몇 살인데?
일 년하고 한 마리는 십 개월.
아, 어린 애들이네.
네.
잘 놀죠?
엄청 잘 놀아요.
네. 원래 저기 진돗개 고양이를 싫어하지만 식구들한테는 달라요. 그렇다고 남의 고양이를 잘해주는 건 아니에요.
어.
음,
남의 고양이 물어 죽일 수 있어요.
네, 물어 죽일 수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집에 있는 고양이만 잘해주는 거예요.
음,
근데 여기 다 뜯어놔가지고. <laughs>
털,
고양이를
네.
네, 털이,
지금 이제 그 고양이가 미워서가 아니고 지금 한창 엄마 털 물어뜯고 놀 나이에요.
네. 네. 그래서 여기 다 목이 이렇게 빵꾸 나 있어요.
음,
이게 얘가 이렇게 해서 아시, 안 주면 생각을 하고서 어떻게 줄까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거가 고민이 안 돼요, 지금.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이제 사람으로 따지면 에이디에이치디? 그 정도로 지금 산만해져 있는, 왜냐하면 안정감이 없으니까. 기다리셔야 돼요. 지금 아주 많이 먹었잖아요.
네.
아주 많이 고, 고프면 생각을 해요. 어떻게 해야 줄까? 앉은, 앉은 다음에 주세요. 냄새 난다.
이 걸신들인 거지, 저기. 저기 걸신들린 게.
아,
계속 밥 주는 사람 쫓아다니잖아요.
어, 엄마 저거 좀 한 숟갈 드셔보세요. 한 숟갈 드셔보세요.
네. <laughs>
우리 사람 먹는 거랑 똑같이 먹이기 때문에
아, 진짜 고기 그거구나. 응. 바스 기다려.
맛보시고.
음, 갈비. <laughs> 마스 줄게. 기다려. 신세계겠다.
그렇죠. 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예. 절대로 앉아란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제가 생각해야 돼요.
네.
제가 밥 먹을 때 흰 쌀을 이렇게 좀 주거든요. 그 나, 나눠, 나눠서 먹어야 된다고 그렇게 동영상 보니까.
응?
이게 제가 먹는 음식을 이제 줘도 된다고.
그러니까 집에서 밥 먹다가 애 거를 만드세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주, 주면 돼요.
음,
그러니까 내가 안 먹는 음식 주지 마시고.
네.
예. 걸신 들렸네.
엄청 맛있겠지.
음, 안쓰러워.
<laughs>
하나 더 주세요. 아니, 내려놔 주세요. 모자까지 쓰고 있으니 더 하죠.
그러니까 먹는 양이 아까 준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아, 저는,
먹고 남을 정도.
그러니까 언제나 먹은 밥은 먹고 조금 남길 정도로 주시는 거지 다 비우게 주시는 거는 모자랐다는 뜻이에요.
어,
예.
음,
예, 지금 이제 굼뜬 애니까 그래서 그럴 수 있고 토할 수 있어요. 근데 신경 쓰지 마시고 늘 먹고 남길 만큼 주세요.
네.
음, 당연하죠.
음,
갈비가, 갈비가 더 맛있어.
음,
네, 엄마 아빠 집에서 갈비 먹거나 삼겹살 구워 먹거나 이러면 국물에다가 그러니까 밥 탄수화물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 조금 넣어가지고
네. 비벼서. 네.
언제나 고기가 구십, 탄수화물은 십 퍼센트.
네. 밥이. 음,
음,
어떤 사람들은 밥 비벼준다고 막 그냥 고기는 몇 개 안 집어넣고 밥만 주는 사람도 있는데 반대예요.
네.
음.
근데 고양이랑 강아지랑 같이 키우니까 먹는 게 틀리거든요. 근데 고양이가 자꾸 마스 거를 먹어요.
그러니까 고양이가 먹는 게 틀리지 않아요. 고양이는 개보다 더 육식 비율이 높아요.
아, 그래요? 어.
아,
예, 그러니까
근데 마스 사료를 뺏어 먹더니 알레르기가 나가지고
눈곱이 막 생기고 그래가지고.
와, 네. 살이 갑자기 많이 찌고
게사료를 뺏어 먹어서 알레르기가 생기진 않아요.
음,
알레르기가 뭐예요?
맞지 않는 음식.
아니에요. 장이 약해져서 천공이 생기면 소화가 다 되지 않는 음식물이 혈관 속으로 들어가요.
네.
음,
음,
그 거대 단백질 덩어리가 혈관 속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들어가서 생기는 게 알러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장 그물이 손상되어 있는 상태다. 그걸 고쳐줘야지만 괜찮은 거죠.
음,
게사료가 원인이 아니라 장이 이상이 있는 거죠. 밥을 지금 두 그릇을 먹고 간식을 그렇게 먹었는데 이, 저, 저러니.
여기 오기 전에 닭가슴살도 주고 왔는데.
음.
그치?
그러니까 지금 본인들 생각에 먹였다고 생각하는 게 먹인 게 아니라는 거지, 뜻이죠.
아, 엄청나게 먹여야 되는구나.
그니까.
한 며칠만 먹이면 안 먹어요.
음,
이런 강아지들은 당장 일용할 양식만 먹어서는 안 되죠. 왜냐면 몸이 몇 배로 자라고 있으니까.
음,
일용할 양식 필요한 칼로리 플러스 성장하기 위한 것까지 먹어야 되기 때문에 보통 사 개월이면 하루에 다섯 번 먹여요. 우리 연구소 애들은. 이렇게 만들어서 먹고 남길 정도를 다섯 번을 준단 말이죠.
우리는,
음,
삼 개월이면 여덟 번 먹이고요. 화장실도 똥도 하루에 몇 번씩 싸야 돼요. 얘네들은 하루에 한 다섯 번씩 싸야 돼요.
음,
음,
마스 세 번밖에 안 써.
치즈, 우유 이런 가-, 뭐 계란 삶은 거 이런 거 간-, 간식 먹이시고. 그러니까 치즈나 우유나 계란을 먹여 버릇하면 나중에 애가 입맛 없을 때 참 도움이 돼요.
음,
평소에 먹어버릇한 애들. 아무리 입맛이 없어도 그건 먹거든요.
음,
그렇게 사람 손에 받아보면서 칭찬받고 하는 것이 즐거운 기억이 되니까 사람한테 거리를 안 두죠.
음,
지금 되게 아슬아슬해요.
여러 가지를 먹여야 장이 건강해요.
음,
나중에 뭘 먹어도 설사 안 하고 소화 다 시킬 수 있어요.
음,
어제 보더콜리 육 개월짜리 강아지랑 같이 놀긴 했는데 둘이 싸우려고 그래가지고 떨어뜨려 놨어요.
자상한 성격부터 만나야 돼요.
음.
얘가 이제 그 지금은 안 보이는 야누스 같은 걸 감추고 있거든요.
어제 그걸 잠깐 봤어요.
아, 얘 봤어요?
<laughs>
얘는 티를 안 내고서 안 그런 줄 아시겠지만 야누스 같은 모습을 갖고 있어요. 지금 이제 한창 이제 까불기 시작할 나이 됐으니까
어제 안 떨어뜨려 놨으면은 물렸어, 걔. 그지?
내일은 저 그러면 우리 애들하고 좀 어울리게 만나게 좀 하면 되겠네.
강의를 봤는데도 이제 개를 이제 사람과 사람의 밑으로 보지 말아라. 그거를 계속 강조하셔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도 이게 어느 순간에 보면은 또 제가 또 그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면 또, 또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그거를 하루에 몇 번씩 반복을 하- 하거든요. 그래서
마스가 온 뒤로 저희가 좀 많이 싸웠어요. 서로 이게 생각하는 게 달라서. 음.
그래서 언제나 애를 이제 보호자가 여러 명일 때는 <laughs> 서로 딱 정해줘야 돼요. 누가 주보호자를 할지. 그래서 어떤 경우에 싸우지 말고 주보호자 말을 일단 따르자. 잘못됐을지라도 그렇게 해놓고 나중에 수정하더라도 그게 이제 안, 그래야 안 싸우지. 둘이 동등한 권리를 갖고 있으면 싸우게 돼요. 그리고 애를 데리고 다닐 때는 제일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애가 흥분하면 안 돼요.
네. 아, 근데 나갈 때마다 흥분했어요.
예, 흥분할 때 엄마도 같이 흥분하고 막 같이 뛰어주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예, 애가 흥분하면 차분하게 기다려줘야 되죠.
아, 저는 그 좋은 줄 알고 같이 또.
지금 엄마 아빠는 같이 흥분하죠.
예, 물론 이제 그게 사람 마음으로는 애들이 좋아한다 싶어서 그렇게 하는데 그게 이제 원래 흥분은 사냥가장 공격성을 키우는 거죠.
네. 네. 저렇게 해줬는데 막.
저러면 안 돼요.
아, 진짜요?
이제 좀 이따가 당장 목줄 교육부터 받으셔야 돼요. 애 목줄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하시고 내일은 오시면은 성견 대면을 한번 시킬게요.
네.
아!
오늘 진짜 좋아졌어요. 아빠 점점 쫓아서 다니고.
<laughs> 강아지들이. 괜찮아. 올라. 안녕하세요. 그렇지. <laughs>
봤어, 봤어.
거기 피하면 안 돼.
지금 얘는 다양한 상견을 좀 여러 마리 만나서 배울 것이 좀 있어요.
음,
지금 요, 요때 잘못 배우면 이게 싸우려고 들거든요.
음,
무례한 성견 만나갖고 자꾸 이제 지가 같이, 같이 으르렁거리게 되고 이러면 안 돼요. 네.
마스 교육을 위해 닷별이가 함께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laughs> 어리둥절해.
기다려. 끌어줄까요?
어, 끌어줘.
기다려. 달별아, 아빠한테 인사하고.
버릇이 없구나. 지금 한창 성견 그리울 나이라.
음,
음,
달별아, 애기 잘 봐줘. 어느 잘했어.
잘하고 있는 거야. 물 치우세요.
네네. 짜짜짜.
어. 그리고 황태 치우자. 에이, 알았어, 알았어. 애기하고 좀 놀아줘. 기다려, 괜찮아.
어, 다리가, 응? 다리가 쭉 뻗었어.
애들한테 무리, 무례하면 안 되는 것도 배워야 되고, 예, 얘가 무례하게 굴어도 딱 말 한마디로 끝내는 성견.
음, 음. 응? 아까,
어,
아, 크다. 진짜 크다.
얘도 이렇게 크는 게 금방이에요.
아,
그러니까 성견한테 아양을 떨어야 되고 배워야 되는 거지, 이게 함부로 발 올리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가르쳐줄 성견, 자상하게 혼내지 않고 가르쳐줄 성견.
음.
아, 편하네.
음, 들었어. 응? <laughs> 뭐 이렇게 오래 걸렸어, 아빠한테 오는데. 응? 뭐 해줄까? 보고 싶었어, 아빠. 응?
벌써 놀라는데.
뭐 해, 뭐 해줄까? 그래서
버스야.
먹어볼래?
무서웠어.
이렇게 해서 이제 저기 마당에 운동장 가서도 놀고 다양한 성견 만나서 순놈도 만나고 암놈도 만나고
음.
음,
배워야지. 얘는 지금 이 상태에서는 요, 요 또래 강아지 만나면 싸워요. 얘는 지금. 사실은 이제 한번 만나면 몇 시간 마당에서 운동장에서 같이 놀고, 원래 저기 뭐야 성견 대면 교육은 프로그램이 따로 있어요.
음.
음,
음.
따로 있는데 강아지는 그냥 제가 해드리는 건데 너무나 중요한 시기라서 놓치면 안 되니까.
음,
이렇게 자기보다 크고 자기한테 상대도 안 되는데 자기 안 괴롭히는 개를 만나는 게 중요해요. 지는 냄새 맡으면서 냄새 못 맡게 하잖아 지금.
네.
지는 똥꼬 냄새 맡으면서 똥꼬 냄새 못 맡게 도망다니잖아요.
응.
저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저걸 배워야 돼요. 계속 이제 뭐라 그러는 거지. 계속 못 맡게 하면 이제 배 보이게 만들어야 돼요.
아,
여기 이제 운동장이면 뛰죠.
네.
같이 뛰어놀고 그러면 지가 뛰어봤자 손오공 손바닥 아니거든.
네.
그러면서 자꾸 이제 배우는 거예요. 아, 내가 도망가서 될 일이 아니고 사람이면 도망가면 되는데 걔한테는 그게 안 되니까. 이제 안 놀아줘요. 그렇게.
음.
음,
외면해버리는 거예요. 너, 너 신분증 확인 안 해주잖아, 이 얘기. 넌 노랑, 난 노랑 그러면 안 놀아줘.
음,
아싸야.
배워야 돼요. 한 번에 못 배워요. 그래서 지금이 제일 중요한 시기라는 거예요. 다른 개와의 관계를 맺는 법을 배워야 돼요. 그치, 아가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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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내가 얘를 주면 안 돼요.
음.
위험한 거예요.
어,
물론 안 그러겠지만 잘못하면 혼날 수 있어요.
음,
기다리는 거 봐.
음,
언제나 반대로 남의 개를 주면 안 돼요.
네.
내 개만 줘야지. 옆에 개가 있다고 개를 간식을 같이 준다? 그건 둘이 싸우란 얘기예요.
음.
아,
또 놀아주면 줄게. 응? 애기한테 더 놀고 오면 줄게. 얘랑 놀아줘. 제가 이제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네가 너 가르쳐야지 뭐. 가르쳐야지 뭐. 어떡하라고. 응? 가르쳐야지 뭐. 어떡하라고. 응? 응? 마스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죠. 놀고도 싶고 관심도 있는데 안 놀아주니까.
이 꼬리 흔드는 거는 좋은 게 아니에요?
호의를 표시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공식처럼 외우시면 안 돼요. 꼬리가 움직임이 한두 개가 있는 게 아니라서 단순히 흘린, 흔들린다고 좋은 거라고 착각하시면 큰일 나요. 이렇게 팔자로 흔들리는 꼬리는 이제 사랑한다는 얘기지만 이 밑에서 끝만 살짝살짝 떨리면 죽이겠다는 얘기예요.
<laughs> 그래.
그리고 꼬리 치는데 이런 사람들 참 많아요.
어,
애는 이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예를 들어서 얘가 맘먹으면 한 방이면 죽잖아요.
음,
놀고 싶은데 안 되는가 봐.
근데 그게 배우는 거예요. 냄새를 막 못 맡게 하면 안 놀아줘요.
음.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성견대면이라는 건 몇 시간 걸려요. 애가 배우기 위해서는. 지는 냄새 맡으면서 자기는 냄새 못 맡게 하잖아요.
그니,
꼬리 딱 내리고.
음. 그러면, 그러면 이제 서로 못 노는 거예요.
음,
다음에 만났을 때 얘를 못 알아보거든요.
아,
서로 신분 확인이 안 됐, 안 되니까. 이렇게 맞게 해주잖아요.
음,
문제는 지는 안 돼. 그래서 애들은, 성견들은 일부러 그걸 안 가르쳐요. 안 놀아주고 기다려준단 말이지.
음,
음, 그러면 지가 언젠간 풀려요. 그때까지는 냅둬버려요. 우리들은 급해서 뭘 막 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걔들은 그거 없어요. 딱 기다려버려요. 몇 시간이고 며칠이고 기다려요.
음.
지가 할 때까지. 저런 배 보여야 되거든요. 배 보이면 강제로 냄새 맡을 수, 맡길 수밖에 없잖아요.
음.
잘했어. 괜찮아. 잘했어.
손으로 눌러버리네.
음.
잘했어.
실내를 벗어나 운동장에서 관찰해보기로 한 답별이와 마스. 자, 이제 밖으로 나가볼까요? 마스네 관찰 결과 안내. 첫 번째, 마스는 학대받은 경험이 있어 아직 사람에 대한 부정적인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스킨십과 친해지기의 진도를 급하게 나가기보다 천천히 마스가 마음의 문을 열 때까지 기다려줄 수 있도록 합니다. 두 번째, 성장기의 마스를 위해 배불리 먹고 충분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도록 올바른 먹이기를 실천할 수 있도록 합니다. 세 번째, 아직은 어려 발현되지 않고 있는 공격성을 자상한 성견과의 대면과 좋은 사람과의 대면을 통해 드러나지 않고 통제가 가능해질 수 있도록 합니다. 네 번째, 기초양육교육에서 배웠던 내용을 복습하고 현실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답별이와 마스는 운동장에서 시간을 보내며 자기보다 강한 개가 자신을 위협하지 않는다는 경험을 하며 낯선 개와 싸워야 할 이유가 없다는 것을 배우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개를 기르면 안 되는 사람 품에서 학대받으며 살던 마스가 좋은 가족을 만나고 행복한 견생을 살 수 있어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사람에 대한 두려움을 빨리 잊고 사람에게 사랑받은 기억만 가지고 행복하게 살아가길 우개연 아카데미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마스야, 행복해라. 사랑한다면 공부하세요. 제대로 사랑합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